예, 오늘 어, 방금 읽은 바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이제 십계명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성경, 어, 성경을 사면 그 뒤쪽 부분에, 예, 표지 뒤쪽에 보면 십계명이, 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이 십계명 말씀이 소중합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하기를, 아, 지금은 이제 복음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인데, 예, 이 십계명이 왜 필요한가? 옛계명인 이 십계명이 왜 필요한가? 그런 이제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옛계명이지만은 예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지켜야 할 말씀이 십계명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복음의 시대에 있지만은 여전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이 십계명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 십, 이 십계명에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복을 다하여 주시리라.
아멘.
예, 특별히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 가정에 특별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이렇게 거의 무한대로 예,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늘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 행복을 노래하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것에 늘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 내 하루가 행복했는가? 또 지난 일 년이 행복했는가? 앞으로 일 년이 행복할 것인가? 사람들은 늘 행복을 찾고 행복을 노래하고, 어, 행복을 늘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이 십계명에 한마디 행복을 넣어가지고 행복 십계명이다. 이렇게 저는 이 십계명에 대해서, 예, 명칭을 붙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계명이 열, 그 비결이 바로 십계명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 십계명을 생각해 보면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그래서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이웃을, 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이 이제 십계명이, 예, 되어집니다. 여기에, 예, 이제 행복의 비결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정말로, 예, 행복의 십계명이다.
아멘.
아, 이렇게, 아, 명칭을 붙여도 좋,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십계명은 특별히 이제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예, 나타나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 하라 그랬죠. 예, 그 다음 이제 안식일을 지키라, 예, 이렇게 예, 긍정적으로 어, 하고 있는 말이 있는가 하면 이제 사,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마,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로 이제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내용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말로, 어, 이것은 우리가 이제 만판에 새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일 절에 보면 어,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이와 같이 살거라. 어, 좀 더 나아가서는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 십계명의 말씀을 붙들고 살거라. 이 십계명의 말씀은 이제, 어, 율법, 율법, 계명, 율례, 법도 이렇게 다양한 표현으로 이제 세분화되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어, 육백십삼 가지 뭐 율법이라 흔히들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육백십삼 가지, 여기 십계명에서 파생돼 가지고 육백십삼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율법의 말씀을 지키면 우리 하나님이 복을 다하여 주십니다. 예, 복을 다하여 주시고 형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게 되어집니다.
아멘.
반면에 이 십계명의 이 율법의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징계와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은 이제 신명기 말씀에 보면, 아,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너희가 저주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큰 흐름은 아, 그러합니다. 율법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복을 얻고 순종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이제 구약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율법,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율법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 망하게 되고 율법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빌론의 포로가 되고 이렇게 저주를 받게 되고 망하게 되어지는 그런 장면이 이제 구약의 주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런 가운데 이제 소망, 소망의 빛을 주신 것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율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너희가 이제 망하였도다. 이렇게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너희의 잘못된 걸음을 돌이키라. 예, 그런 것을 이제 이사야서에서 말씀해주고 있고, 한편으로는 이제 율법으로는 망했지만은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아, 갖게 해주고 소망을 심어주는 것이 이제 이사야서 성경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멘. 예, 우리가 이제 정말로 세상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우리 인생의 어마어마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다른 신, 다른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절하는 거 너무너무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되겠죠. 예, 삼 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예, 망령되게 부른다는 게 무엇일까? 여러분 이제 우리 하나님이 제삼 계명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것이 뭐 어떤 의미일까요? 예, 하나님을 망령되게 부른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헛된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표현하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눈에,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헛되다. 너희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헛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제 대단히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망령되다, 이것은 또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거짓되다. 하나님이 거짓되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 거짓되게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참, 참이고 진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다, 엉터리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렇게 망령되게 일컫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망령되다, 하나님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거짓된 분으로 몰아가지 말라. 예, 이런 이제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 계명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어, 거룩하게 지키라. 이 안식일은 이제 히브리어 사바트, 사바트가 되어집니다. 이 사바트라는 것은 이제 히브리어 상형 문자로 쉰과 어, 베트와 베트와 아, 타브 이렇게 세 글자로 이루어졌는데, 예, 쉰은 거룩한 이름, 예, 이런 의미가 있고, 어, 베트는 이제 아들, 아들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 제 타브는 십자가를 말합니다. 예, 십자가, 십자가의 아들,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 그래서 이 사바트 안식일이라는 이 단어 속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약 성경도 그렇고 신약 성경도 그렇고 늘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성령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된 안식을 늘 누릴 수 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아멘.
예, 이 십계명이지만은 옛계명이지만은 이 제사계명 속에 벌써, 벌써 안식일의 이 개념 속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구원으로 말미암는 안식의 개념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 참된 안식은, 참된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인생에 참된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무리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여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저기 가서 이 마을 저 마을 이 도시 저 도시 가서 맛있는 거 이 음식 저 음식 먹어도 참으로 만족감이 없습니다. 우리가 외국으로 수십 개국을 다니면서 떠돌아다니면서 좋은 구경을 해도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안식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은 오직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구원 안에, 예수 안에 참된 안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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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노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노동을 하다 보면 분주하고 피곤해지고 어, 갈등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생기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이제 현상들이 일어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 엿새 동안은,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되 제칠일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을 하지 않을 때, 노동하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 우리가 이제 그와 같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런 어, 쭉 동사들이 있는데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이제 피엘, 아, 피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강조. 예, 그래서 능동으로 하는 것에 아주 강하게 부모를 공경하다, 그냥 공경하라 이러면 안 되고 부모를 공경하되, 예, 최선을 다하여 할 수 있는 마음을 다하여 너희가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강조. 아무리 우리 인간, 인간된 도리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공경하고 존귀, 부모를 존귀 여기는 것, 어, 그것은 이제, 예, 인간의 근본이 되어집니다. 부모님이 지식이 없어도, 부모님이 돈이 없어도, 부모님이 외모가 못나도, 예, 그래서 어, 그럴지라도 우리의 부모님은 우리가 이제 최고로, 어, 존귀 여기며, 어, 이렇게 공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예, 분명히 말씀해주고 부모를 공경할 때 내 생명이, 아, 길리라, 이렇게, 예, 장수하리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예, 이런 부분은 이제, 예, 사랑할 때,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할 때 살인할 수가 없고 간음할 수가 없고 도둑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랑하지 아니할 때 살인하며, 사랑하지 아니할 때 간음하며, 사랑하지 아니할 때 도둑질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사랑하지 아니할 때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왜 이런 계명들이 생겼을까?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타락되어 있기 때문에, 죄악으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늘 이제 이런 일들에 살인하는 일과 간음하는 일과 도둑질하는 일과 거짓 증거하는 일에 길들여져 있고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존재가 사람이기 때문에 예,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렇게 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특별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이제 설명이 많이 붙어져, 해설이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장황하게, 예, 계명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이, 어, 사람에 대한 이웃에 대한 이 계명은 아주 짤막짤막합니다. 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아, 도둑질하지 마. 이게 왜 이래 짧, 짧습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왜 이 계명이 짧을까? 왜 이렇게 해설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것은 뭐 이유 달 것 없이 사람들 삶 속에는 살인이 일어나고 간음이 일어나고 도둑질이 일어나고 거짓말하고 이웃을 탐내게 되고 이것이 거의 본성적으로 근원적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주 단호하게 우리 하나님이 짤막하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런 형식을 취하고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 제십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 말은 이제 예, 기뻐하지 말라, 갈망하지 말라, 예, 요런 이제 의미도 다 내 이웃의 집을, 예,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소나 뭐 이런 것들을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 갈망하지 말라, 기뻐하지 말라, 요런 이제 의미가, 어, 나타나, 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각자의 사람 각자의 그 우리 개인적으로 누릴 수 있는 그 뭐랄까 권한을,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지 말라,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십계명 너무너무, 어, 이렇게 소중한 말씀이 되어집니다. 예, 행복의 십계명. 예, 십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고 이 십계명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아멘. 구약에 십계명이 있다면 신약에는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그것이 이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들의 삶의 윤리를 말해, 말해주고 있는 부분이 이제 출애굽기의 십계명과 신약의 마태복음 예수님의 산상수훈과 연결된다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방법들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 무서우니까 이제 우리에게 모세가 말씀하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하는 장면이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내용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너무 무섭고 그래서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직접 서기에는 너무 두렵고 무서우니 하나, 하나님이여 이제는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 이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단에 관한 이런 법들, 예배에 관한 법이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특별히 기억해야 할 것은 이제 예배가, 예, 예배, 어, 제사를 드리는데 번제와, 어, 거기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번제, 화목제. 그래서 이제 이 제사는 메시아 예수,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제사가 되어집니다. 번제는 이제 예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온전히 피 흘리고 희생하시는, 예, 죄값을 치-, 온전히 치르시는, 예, 사망에 이르는, 어, 그것을 보여주는 게 번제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하여 이제 화목제, 화목제는 이제 죄인들이 의롭게 되고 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화목해 된다는 그 진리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인들이 화목해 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예배에 있어서 우리가 왜 늘 주일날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또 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는가. 네, 이십사 절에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것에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예, 그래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주일날 우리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이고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기념하고, 예, 하나님의 그 기사를 기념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기념하고, 예, 그래서 이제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복을 내려 주시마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정말로 행복의 십계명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이 십계명을 붙들고, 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것은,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십계명 곧 율법인데, 율법을 잘 지키면 상급을 얻고 복을 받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 율법을 통하여는 구원에 이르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법은 결단코 아닌 것입니다. 예, 죄인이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복음을, 어, 믿는 그것을 통하여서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살아갈 때 순종할 때 얻는 행복, 어, 유익, 축복, 그것을 이제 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십계명은 우리의 삶의 상급의, 상급과 관련된 그런, 어, 계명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원의 계명과는 관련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늘 헷갈립니다. 내가 선행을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면 내가 구원받겠지. 나는 그래서 나는 천국 갈 수 있다. 그런 근거로 삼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선행을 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에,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만은 그것이 구원의 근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우리의, 우리의 선행과는 아무 관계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도가 우리의 구원의 기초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